이거
아, 이십일 번 한 줄로 요약하면 무슨 얘기다?
침묵 효과, 부정적 감정의 표적이 되는 것을 피하려는 것의 파국적 결과.
이게 되게 어렵지, 그치?
네.
자, 내용 요약 일 번 봐봐.
나쁜 소식을 전하는 것보다 그 소식을 완화하려거나 전혀 다루지 않는 것이 더 나쁠 수 있다.
자, 어떤 사람한테 안 좋은 얘기 하면 일단 그 안 좋은 얘기 하는 사람한테 뭐라 그러잖아.
네.
그러니까 가급적인 얘기를 안 하려고 해요.
네.
그러다가 나중에 더 큰 문제가 터진다. 자, 두 번째, 무슨 얘기다?
일반적으로 사람에게는 나쁜 소식을 전함으로써 부정적 감정의 표정이 되는 것을 피하려는 경향이 있다. 이것은 생존 본능이다.
음. 아니, 부정적인 어떤 소식이 내가 잘못한 게 아닌데, 일단 그 소식을 내가 전하면 내가 그 사람한테 부정적인 이미지가 생길 거야.
음. 네.
부정적인 소식을 전한 것 때문에. 어?
네.
마치 그 사람이 무슨 책임이라도 있는 것처럼.
네.
자, 세 번째,
그러나 이럴 때도 가파른 위계 관계에서 파괴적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 나쁜 소식이 더 높은 지위 계통으로 전달될수록 더 덜 나쁜 소식으로 변할 수 있기 때문이다.
이게 좀 반전인데, 이게 뭐냐면, 자기들끼리 생각할 때 큰일 났어요, 이거.
음.
이 소식을 빨리 전해야 되는데, 이거 전했다가 작살나가 깨질 것 같아. 그러니까, 야, 어떻게든 이거 좀 마무리하고, 어, 조금 더 좋아진 다음에 전달하자. 이렇게 하다가, 그, 뭐를 막을 것도 뭐를 못 막는다 그런 얘기 있잖아. 그치? 사실 그 얘기를 윗사람한테 했으면은, 윗사람들이라는 게 원래 능력이 좀 더 있는 사람 아니야? 경험이 있거나? 아, 알았어, 알았어. 우리, 우리가 처리, 처리할게. 그래서 금방 처리가 될 수 있는 것인데, 그거를, 어?
음.
호미를 막을 거를 이렇게 피하고 그러다가 가래로도 못 막는 게 생긴다. 윗사람들이 볼 때는, 아, 이 새끼, 그거 되게, 되게 쫄았구만. 알았어. 이거 저 내가 저 우리 저, 저 사장님한테 말씀드리면, 사장님이 그냥 한 방에 해결하지. 근데 자기 생각에 부정적인 이야기가 나한테 저 사람이 나쁜 이미지를 갖게 될까 봐 겁나서 너를 피하려고 하는 거야.
음.
그러다가 잘못하면 진짜 파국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다 이거지.
음.
무슨 얘기인지 이해되죠?
네.
자, attempt는
너무 시도하다, 완화하다, 감사,
soft는 address, 주소라고만 얘기하면 안 되고, Mum effect는 오케이, 코인, 주조하다, 돈을 만들어낸 것도 코인이라고 그래요. Psychologist, avoid, target, 음, negative emotion.
심리학, 부정적인 감,
Lead change,
변화를 이끌, 요구,
require of, deliver, superior. 음, 원래 우월한 그런 뜻도 있지요. Innocent messenger,
무고한 정보,
전달자.
네.
원래 innocent는 순수한. 우리 화장품도 innocence 뭐 이런 거 있잖아.
음.
죄가 없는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아무런 잘못이 없는 그런 메시지를 전달하는 사람일 뿐이에요. 그런데 안 좋은 메시지 전달하다. 내가 부정적인 사람으로 낙인 찍힐까 봐. 이런 게 있다 이거지. 그 다음에 firing line 그럼 뭡니까? 사선이란 말이 뭡니까? 사시고 사시.
아,
자, 여기 firing line 그랬는데 fire가 뭐냐면 전쟁터에서 fire 그러면 총을 발사가 발사해가 fire야. 총을 쏘.
아,
그러니까 firing line 그러면 전투의 최전방에서 총을 쏘는 곳이야.
아, 사선.
그렇지.
아,
그러니까 발사하는 발사대를 얘기하는 거야. 발사 발사 지점.
아, 그 빨간 색깔.
음.
맞죠?
됐어요?
네.
Instinct kick in.
본능, 발동하다,
음. Override.
무시하다,
음. 무효화하다. 위에서 밟아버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watered down 그러면 음, filtering
여과,
여과, devastating effect,
파격적인 결과,
steep hierarchy.
음, 가파른 위기감,
음. Hierarchy가 이제 계급을 얘기하는 거야. 계급.
네,
계급. 그리고 steep는 가파른 거지, 그치? 그러니까 계급의 체계가 막 쭉쭉쭉 위로 올라가는 거지.
네,
어? 평사원에서 대리, 과장, 부장, 전무, 부사장, 사장, 회장 이런 식으로.
와,
그 다음에 이십삼 번 organizational psychologist는 오케이, rank는
아, 높은 지위,
자, 랭킹이 몇이냐 이거죠. 노, 높은 지위가 몇이냐야.
아,
랭킹 따지면 등급, 계급. Subordinate는
음, 아, 부하 직원,
음, 여기 sub가 아래에 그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지하철도 subway, 잠수함도 submarine.
아,
Subordinate 그러면은 아래에 있는 직원, 부하 직원이야. 그렇죠? 자, pass up 그러면
통과시키다,
어, criticize,
시민,
비난하다.
비난하다,
pursue, negotiator, mutual,
추구하다, 상가, 상관.
쌍방간에. 자, 핵심 문법 보겠습니다. 병렬 구조. 여기는 or이 나왔네, 그쵸? 땡땡이 그것을 완화시키려고 시도하거나 또는 전혀 다루지 않으려고 시도한다 이런 뜻인데 여기서는 to 플러스 동사 원형 soften과 뒤에 address가 병렬로 이어진 것이다. 조심하고요. 왜냐하면 이거 앞에 to soften이 나왔다 그래가지고 뒤에도 to address 이렇게 쓰면 안 돼. 앞에 attempting이 나왔다 그래가지고 딱 하면 addressing 이렇게 바꿔도 어 앞에 addressing 있으니까 병렬이네. 또 to address, 어 앞에 to 동사 있으니까 이것도 to address네. 이런 것들 그 세 가지를 놓고 지금 고르는 것 중에 하나니까 해석을 잘 맞춰가지고 여긴 to 플러스 동사 원형 one and two야. 그 동사 원형 one and two가 같이 이어지는 건 동시동작으로 보는 거예요. 동시동작. 됐어요? 이 번에 과거 분사 비동사 없는 피피가 명사를 꾸며주는 거라 그랬지, 그치? 어, coin은 용어 이런 말인데 Sidney Rosen 심리학자인 어, Sidney Rosen에 의해서 만들어진 용어 이런 말이지. 자, 그 다음에 수의 일치 조심해야 됩니다. What starts out as bad news? 일단 as부터 news까지 묶어야 되겠지. 그리고 as는 양태 때리자 양 중에서 자격이지. 좋지 않은 소식으로 시작하는 것. 나쁜 소식으로 시작하는 것이 becomes happier and happier. 사실은 더욱 더 행복해질 수도 있다는 거야. 뒤에 나오는 as는 뭐뭐 함에 따라. 그것이 높은 지위로 travels up, 이동함에 따라서 나쁜 소식으로 시작한 것이 점점점 좋은 소식이 될 수도 있다 이거지. 근데 이제 직급이 낮은 사람들은 그런 걸 이해하기가 어렵겠죠. 사역동사와 이어동사를 했습니다. He or she makes it sound a bit less bad. 자, 여기 make A B잖아요. make 사역동사이기 때문에 뒤에 sound 뭐뭐처럼 들리게 만들다 해가지고 동사 원형이 나온 겁니다. 자, 그 남자나 여자는 그걸 약간은 덜 나쁜 어, 것처럼 들리게 만들어. 뭐 하기 전에? 그 위계 질서의 위계 사슬의 위쪽으로 통과시키기 전에. 너무 그러다가 나중에 파국이 생긴다 그런 얘기 하려고 하는 거예요.
어, 지금 우리나라 윤짱돌이 그렇게 자기한테 안 좋은 소식을 가져오는 사람들 화를 많이 낸다. 어? 그리고 한 시간을 얘기하면 그 팀에서 일했던 어떤 기자가 얘기하는 거야. 한 시간 얘기하면 오십구 분 치고 혼자 얘기해.
<laughs> 음.
아, 진짜 문제 많아. 자, 봅시다. Perhaps, 어쩌면 worse than attempting to get the bad, bad news out of the way. 어쩌면 더, 더 안 좋은 거. Worse than, 뭐보다 더 안 좋다 이거지, 그치? 뭐보다 더 안 좋아요? Get the bad news out of the way. 나쁜 소식을, 나쁜 소식을, 음, get out of, 꺼내는 거지. 먼저 꺼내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나쁜 소식을 먼저 꺼내려고 시도하는 것보다 더 안 좋은 거는, 자, 봐봐. 좋은 소식이 있어, 안 좋은 소식이, 좋은 소식 먼저, 안 좋은 소식 먼저.
안 좋은
근데 안 좋은 소식을 이제 먼저 꺼내려고 시도하는 것이 별로 좋은 건 아닌데, 이거보다 더 안 좋은 건 뭐냐면, 그것을, 여기 it는, soften it에서 it는 앞에 나와 있는 the bad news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것을 완화시키려고 시도하는 것, 또는 전혀 다루지 않으려고 하는 것, 그것이 더 나쁜 것이다.
음,
어렵죠?
음,
Worse than attempting to, 뭐뭐 하려는 시도보다 더 나쁜 것. Get the bad news out of the way. 어떤 상황에서 안 좋은 소식을 먼저 끄집어내려고 하는 그거보다 더 나쁜 소식부터 맨날 얘기하는 것도 안 좋은 거긴 안 좋은 거야. 근데 그거 더 안 좋은 거는 그 소식을 되게 부드럽게 하려고 하거나 그 실체를 모르겠지, 그러면. 그렇죠? 오해하게 되는 거지. 또는 아예 다루지 않는 것이다.
자, 이러한 그 침묵 효과, 이 침묵 효과라는 용어는 심리학자인 Sidney Rosen과 에이브람 티스라고 하는 사람에 의해서 천구백칠십 년대에 만들어진 그런 용어인데, 이 침묵 효과가 발생하는 건 무엇 때문이다? 사람들이 피하고 싶어 하기 때문이에요. 무엇을 피하고 싶어? Becoming the target of others' negative emotions. 다른 사람의 부정적 감정의 목표가 되는 것을 피하고 싶기 때문에 침묵한다 이거죠. 말만 하면 졸라 깨지는데 자기가 얘기하려고 하겠어요? 그렇죠? 이게 지금 뭐냐면 그 지난번에 외국 정상들이나 귀빈들이 오면은 그 전에는 청와대 영빈관에서 다 숙소로 썼거든. 근데 청와대 못 쓰게 했잖아. 안 쓰, 안 쓰는 걸로 했잖아. 영빈관을 새로 지어야 되겠다는 거야. 영빈관을 새로 짓는데 팔백 몇 억이 들어간다는 거야. 그래서 그거를 국회 대정부 질문에서 국회의원이 물어봤어요.
음,
국무총리가 신문 보고,
음,
신문 보고 할게, 신문 보고.
아,
어? 침묵.
음,
사실 그런 얘기 누가 꺼냈다 이게 나와야 되거든? 그, 그 얘기 했다가는 누구한테 개박살 나겠지. 그 계획을 세운 사람한테. 그쵸?
음.
이게 이제 파국으로 가는 거야. 아니, 팔백 몇 억이 들어가는 새로운 영빈관을 짓는데, 아니, 이게 뭐 팔십, 팔십 몇만 원도 아니고, 팔백 몇 억짜리를 짓는데 국무총리가 신문 보고 알았다? 이게 지금 나라 꼴이 말이 안 되는 거 아니야?
<laughs>
그쵸? 그리고 그거에 관련된 기획재정부가 하는 그 쪽의 담당자인가 무슨 차관인가 하는 사람도 사실 자기도 몰랐다는 거야. 그 누가 껴놨냐 이거 누가 껴놨냐. 더 문제는 뭔지 알아?
네,
윤, 윤짱돌이. 나는 그거를 들어본 적이 없는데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어,
그럼 뭐냐?
음,
김거시기가 하는 거야? 김거시기가?
음,
어? 김거시기가 넣었다라고 의심하고 있는 거야. 응? 지금 대통령이나 그 거시기나 제정신이 아닌 거야. 무슨 법사가 막 하라는 대로만 하는 것 같고, 어?
음,
오래 못 갈 것 같아. <clears throat> We all have the opportunity. 우리 모두에게는 기회가 있어요. 뭐 할 수 있는 기회? To lead change. 변화를 이끌 기회가 있어. 그러나 it often requires us the courage. 변화를 이끌려면 우리에게 용기를 요구한다 이거죠. 어떤 용기? Deliver bad news to our superior. 우리 상사들에게 나쁜 소식을 전달할 용기가 필요합니다. We don't want to be the innocent messenger. 우리는 원하지 않아요. 뭐가 되기를? 무고한 전령, 전령이라고 하는 소식을 전하는 사람이에요. 우리는 아무 죄가 없는, 하지만 first before a firing line 그랬습니다. 아까 우리 firing line 뭔지 얘기했었지, 그렇죠? 사선이라고. 총이 막 쏟아지는 바로 그 앞에서 넘어지는. 근데 나는 죄가 없어. 그런 사람이 되고 싶지 않다 이거야. 뭔 얘기인지 알겠어요? 아무것도 모르고 총알받이 되고 싶지 않다 이거지. 그러고 싶은 사람이 누가 있겠어? 자, when our survival instinct kick in, 우리의 생존 본능이 발동하면 they can override our courage. 그러한 생존 본능이 우리의 용기를, 우리의 용기를 뭐 한다? 그냥 무시해버려요. 뭐 할 때까지? 어떤 상황의 실체가 gets watered down, 김이 빠질 때까지, 김이 다 물처럼 다 흘러내릴 때까지 생존 본능이 발동하면 그 생존 본능은 우리의 용기를 그냥 억누른다, 이거. 짓밟는다. 이거. 그 진실이 드러날 때까지 말을 못하게 만든다. 내가 잘못하면 총알받이 되는 거야. 아이씨, 이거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그러다가 일 터진다 이거지. The Mum Effect and the resulting filtering, 침묵 효과와 그 결과로 일어나는 어, 여과, 그 결과적인 여과, 이것이 파국적 결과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가파른 어, 위계 질서 내에서. 됐죠? 이런 말을 로버트 서튼이라는 사람이 썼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로버트 서튼은 조직 심리학자라는 얘기지. 자, what starts out as bad news? 나쁜 소식으로 시작하는 것이 사실은 점점 점점 행복한 것이 되어질 수도 있대. 그것이 위에 있는 상사들에게 올라감에 따라서. 왜냐하면 after each boss hears the news from his or her subordinates, 자, 각각의 보스가 듣고 난 이후에 그 소식을 누구로부터? 자기의 부하 직원으로부터 듣고 나서 그 상사는 makes it sound a bit less bad. 그것을 사실은 약간은 덜 나쁜 것으로 만들 수가 있대. 어, 위쪽 다음 단계로 어, 그를 결재 서류를 올리기 전에 조금은 덜 나쁜 소식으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아주 나쁜 소식인 것처럼 시작했던 것이 점점 올라갈수록 조금 조금 조금씩 조금씩 더 괜찮은 걸로 상황이 바뀔 수 있다 이거야.
음.
그러니까 자기가 너무 두려움에 떨지 말고 나쁜 소식이라고 해서 아예 침묵을 지키면 안 된다 라는 걸 얘기하려고 하는 거예요. 자, 여기 아까 위에 나왔던 빈, 아, 밑줄 친 내용, 무고한 전력, 사선 앞에서 쓰러지는 무고한 전력. 이게 뭘 얘기하는 거예요? 밑에 답지에서 골라. 야, 그게 무슨 침묵이야. 침묵은 그렇게 당하지 않는 게 침묵이지. 응? 그렇게 안 당하는 게 침묵인 거지. 사선 앞에서 쓰러지는 무고한 전령이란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안 좋은 소식을 보고하는 것 때문에 비난을 받는 사람, 전쟁터에 총알 가지고 나가는 거, 그거라고 했지. 그치?
네.